자, 섬유에 지금은 재료가 각목입니다. 섬유에 패브릭 물감으로 한번 채색해 보겠습니다. 채색하기 전에 밑작업, 밑그림을 본을 밑에 놓고 연필로 밑그림을 이렇게 그립니다. 굉장히 섬세하고 디테일하게 묘사를 해 놓아야 채색할 때 힘들지 않습니다. 자, 그 라이트 박스를 이용해서 라이트 박스를 활용하면 밑그림이 더 잘 보이겠죠? 지금은 라이트 박스 없이 제가 한번 밑그림을 보이는 대로 이렇게 연필로 작업을 해 놓습니다. 그런 다음에 패브릭 물감을 활용해서 채색하는 단계까지 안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밑그림이 완성되었습니다. 다음 단계로 채색을 할 건데요. 우리가 천에 그리는, 화선지에 그리는 민화에 비해서 이 천은 물번짐이 굉장히 심합니다. 천이 물을 빠르게 흡수하기 때문에 번짐이 심해집니다. 그래서 채색할 때 조심스럽게 종이에 한지에 칠할 때보다는 많이 조심스럽게 물 조절을 해야만 합니다. 천에 채색을 할 때 붓도 다릅니다. 한지에는 천연모를 사용하지만 우리 천에는 바림이 굉장히 힘듭니다. 그 천은 물감을 흡수하기 때문에 끌고 오기가, 색을 밝은 쪽으로 그라데이션 시키기가 몹시 까다롭죠. 그래서 붓도 힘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천연모는 힘이 약한 관계로 붓이 힘이 약한 관계로 색을 잘 끌고 오지 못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거 시중에 판매하고 있는 이 나일론 소재의 이 붓을 사용하겠습니다. 자, 우선 물감도 달라지기 때문에 자바나 물감, 자바나 그 섬유 물감입니다. 패브릭 물감, 레드와 옐로우를 섞어서 빨강과 노랑을 섞어서 이렇게 조색해 놓았습니다. 섞어 놓았습니다. 지금 너무 많이 빡빡하죠. 그래서 조금 물을 섞어서 농도 조절을 하겠습니다. 이 섬유 물감은 말라버리면 다시는 사용을 못해요. 그래서 혹시 남게 되면 꼭 이렇게 비닐로 랩으로 싸서 보관해서 수분이 날아가지 않도록 보관하셔야 됩니다. 자, 물을 섞어서 사용하겠습니다. 이 섬유 물감도 너무 되게 빡빡하게 사용하시면 붓질이 힘들어요. 그래서 물을 써서 몇 번 반복하더라도 물을 좀 많이 처음에 칠할 때는 농도를 좀 묽게 해서 시작하면 됩니다. 자, 우선 가장자리부터 칠하지 마시고 가장자리에 칠하게 되면 번져버립니다. 조금 더 가장자리에서 안쪽으로 조금 들여서 안쪽으로 들여서 우선 처음에는 가장 작은 붓으로 이 천마다 다 성질이 다르기 때문에 모시나 인견이나 천의 성질이 다르기 때문에 우선 이 천을 실험한다는 생각으로 조금 내가 칠하고자 하는 이 외곽선에서 들여서 조금 더 들어와서 채색해 봅니다. 아, 그런데 많이 번지지 않네. 그러면 서서히 바깥쪽으로 칠해 나가면 됩니다. 그런데 이 붓이 머금고 있는 물의 양도 굉장히 천에는 중요하죠. 그래서 가장 작은 붓으로 지금 요게 1호예요.
섬유에 쓰는 붓치고는 굉장히 작은 붓인데 번짐을 막기 위해서 작은 붓으로 우선 한번 시도해 봅니다. 아, 많이 번지지 않구나 이렇게 확인이 되면, 자, 가장자리에는 바깥쪽엔 붓의 물기를 작게 해서 물감을 조금만 묻혀서 해야지 번지지 않습니다. 붓에 물감을 듬뿍 묻혀버리면 번져버리죠. 자, 천은 실실날실 이렇게 짜여져 있기 때문에, 가로 세로 짜여 있기 때문에 줄을 타고 번져버립니다. 그래서 가장자리를 할 때는 조심스럽게 붓을 딱 세워서 붓 끝으로, 날카로운 붓 끝으로 살살 해놓고, 자, 안쪽은 조금 편하게 칠하시면 되죠. 섬유는 그 확대경으로 이렇게 봤을 때 섬유는 실실날실로 짜여져 있기 때문에 미세한 구멍들이 송송송 나 있습니다. 그래서 힘 있는 이 붓 끝으로 물감을 밀어 넣으셔서 구멍 속을 다 메꾸셔야 합니다. 물감을 붓 끝으로 밀어 넣는, 섬유 사이로 밀어 넣는다는 느낌으로, 그냥 쓱 붓이 쓱쓱쓱쓱 지나가면 안 됩니다. 마르고 나면 색이 먹히지 않는 곳이 구멍이 뻥뻥뻥 나거든요. 그래서 섬유 사이에 구멍 속에 색을 밀어 넣는다는 느낌으로 칠하셔야 됩니다. 그게 종이와 차이입니다. 삼베 같은 발이 굵은 그런 천들은 더 심하겠죠. 삼베에도 패브릭 물감으로 그림들을 많이 그리시는데 섬유 사이사이에 물감을 밀어 넣으셔야 됩니다. 꼼꼼하게 천천히.
붓의 물감, 물의 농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물을 너무 많이 머금고 있으면 번져버립니다. 최소화 시켜야 됩니다. 붓이 물감을 머금는 양을 최소화 시켜서 꼼꼼하게 정밀하게 밀어 넣으셔야 됩니다. 1차 밑색 완성. 자, 1차 밑색이 완성되었고요. 여기에서 색이 좀 연하다 싶으면 반복하셔도 되고, 저는 여기에서 바림을 시작할 것입니다.